다른 분에게 모든 영광을.
흔들리지 말죠.
잊지 수 없는 기억을 같이 남기는 거야.
앞으로 나아가야 해.
원하는 거 있어? 비슷하게 생기긴 했는데. 조금 더 힘내야겠는데? 축제 준비는 끝났어. 형제들도 다 같이 왔으면 좋았을 텐데. 이건 뭐지? 날 기억해줘. 천천히 경치를 즐기는 것도 좋지만 나도 혼자 수 있잖아. 조금 더 힘내야겠는데? 이제 마중 나가볼까? 어머, 이건 뭐지? 사진이라도 찍을까?
위기를 넘겼구나.
찍고 싶어. 오늘은 왠지 내 기분이 심할 것 같은 기분이야.
행정지수.
찍고 싶어.
그 시간 속에 나는 아직 있는 것만 같아서 매일매일 괴로워.
그 어떤 것도 고통에서 벗어날 순 없어.
우리가 찍었던 거리도 공사 중이라 발을 돌리고 그대로 아름다웠던 우리 추억과 등을 돌렸어.
여기라면 잘 보이지 않을까?
나는 되는 중에 달이 저 밤하늘에 걸린 밝은 달처럼 나 성공할 거야. 생각보다 너를 멀리 떠나보낸 밤이 다시 오지 않도록 약속했잖아.
폭주하는 포켓몬에게 맞서기 위해 필요한 것은 유대의 힘! 트레이너와 포켓몬의 유대가 도시를 지킨다. 포켓몬 레전드 ZA 닌텐도 스위치 버전도 동시 발매.
다 타버리고 재만 남았거나. 무언가를 만들던 걸 좋아했던 적이 있어. 우리 고통! 천천히 즐기는 거야.
스킬 좀 이쁘지 않아, 님들? 그쵸? 괜찮은데요? 아, 개 예쁘네. 미쳤네.
고통에서 벗어날 순 없어.
와. 가넷? 솔직히 나는 가넷이 유혹해도, 아, 전혀, 아니, 전혀 그냥 남자애 같을 것 같은데? 어?
그리고
아, 너무 뱀상이야. 어? 너무 뱀상이라 좀 별로예요.
축제는 시작됐어.
솔직히 말해서 가넷은 너무 없어. 그 약간 그 매력이 좀 안 느껴지는? 그니까 없는 게 꼴리는 거라고. 왜? 야, 너 남자, 야, 아니, 너, 아니, 사실 그 테스토스테론이 흐르는 남자들은요, 이 그 크기에서 나오는 그거를 어떻게, 어? 거기서 매력을 느끼지 않아요? 나에겐 없는 게 있어야 사실 그 매력을 느끼는데, 나랑 비슷하면 사실 그게 매력으로 느껴지나? 응? 그치. 목소리 빼곤 클수록 좋다. 맞아. 진짜, 어? 그러니까 남자들이 여자한테 어떨 때 매력을 느끼냐. 아, 여기 변이 없어 이제? 야, 이제 공장에 변이가 사라졌냐 그냥? 어, 여기 뭐 있네? 얘 사실 남자보다 만약에 그 이제 바스트가 작으면요, 비슷하구나.
너무 많죠. 그렇게 말했더니
그럼 자기랑 똑같잖아. 어?
그게 그거 아닌가?
그치. 그게 그거 아니냐고? 닥쳐. 말이 되는 소리래. 미쳤어? 정신 좀 차려. 근데 그 골반도, 그쵸? 남자한테는 없는 거잖아요. 그쵸? 그래서 매력을 느끼는 거잖아. 응? 그치. 사실 근데 얘, 작아도 되거든? 근데 얘는 없잖아. 어? 작아도 되거든? 근데 얘는 없는 수준이잖아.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나, 근데?
창피하지 않아.
그런 애들은 진짜 사상이 위험한 애들이야.
하게 생기기는
근데 그러니까 이제 작은 걸 좋아할 수 있는데 얘는 없단 말이야. 없는 수준이거든? 근데 이걸 좋아한다는 건 되게 위험한 애들이에요. 진짜 이 약간 범죄자가 될 수도 있는 되게 위험한 애들이라서 조심해. 아주 약간 주위에 좀 곁에 두게 사실 좀 위험할 수 있어요.
언젠가 이거
아시겠죠? 어?
잠들게
진짜
너의 불빛은 응?
큰 여자. 키 큰 여자 안 좋아하는데.
즐기는 거
작은 걸 좋아할 수는 있지만 없는 걸 좋아하는 애들은 되게 위험하다. 이 아이들은 무슨 짓을 할지 모른다.
여자 아무 냄새가 안 나.
아시겠죠?
가서 놀래켜주자. 물고기 잡았으면 구하려나?
야, 알파 여기 나오냐? 이 위치가 살짝 뭔가, 야, 리오가 없는 <laughs> 거면은 우리나라 95%는 따이시야, 리오한테. 어? 다 그거야. 뭐야.
여기
우후후. 우마이!
다행이에요. 나쁘지 않은 사람이가 이 길을 남겼구나.
야, 이 요리 안 좋아하냐? 왜 안 먹냐? 얘들아?
너의 불빛은
타시아는 머리 스타일만 좀 바꾸면 너무 줌마 스타일이야, 머리 스타일 자체가. 얘는 다음 스킨에 좀 더 이제 머리 스타일 바꾸고 또 이렇게 하면 되게 인기 많을 텐데 너무 줌마처럼 꾸며놨어요, 지금 애를.
다 타버.
원래 더 예쁜 애인데.
이건 정답이 아니라는 걸
어?
조금 더 일찍 알았으면 좋았을 텐데.
그게 개성인가? 개성일까? <laughs> 흐트, 아씨. 정리된 거 흐트리는 맛이 있다고. 그건 맞아. 이제 사실, 약간, 저도 사실 약간 울리고 이런 거 좋아하거든요. 약간 우는 여자가 이쁘단 말이야. 약간 이제, 뭔지 알죠, 님들? 무슨 느낌인지. 약간 좀 약간 이제 망가뜨리기라기보다 약간 이제 그런, 약간,
느껴지니?
어디 갈래? <laughs>
즐기는 거. 당신은 꼭 사람으로 태어나.
여기 갈까?
그리고
드리. 아, 근데 드리.
들리.
원하는 게 있어?
근데 가넷 스킨 진짜 예쁘다.
너의 불꽃은
인정. 전설은 좀 다르네요. 그리고 누가 이겼냐? 야, T1이 이겼어. 젠지가 이겼어. 오늘 좀 중요한 거 아니었어? T1한테? 누가 이겼나요? 젠지가 몇 대 몇으로 이겼어요, 근데?
줄어들고
2대1. 그럼 T1 큰일 난 거임? T1 이제 한 번 지면 큰일 나나요? 단판제라고? 근데 왜 2대1이야? 23대 3으로 졌다고? 야, 그건 좀 심하지 않냐? 아니, 야, 월즈에 T1인데 왜, 아니, 이게 외국팀이랑 안 해서 그런가?
2세기 전 5번이라고 키운지니까 좋아하네.
아, 근데 젠지 한번 이길 때 야, 젠지가 한 번도 못 이기지 않았냐? 젠지 한번 이길 때 됐잖아. 어?
아무리 끄려 해도
T1 많이 이겼잖아. T1 몇 번 이겼어? 4번 이겼냐? 5번 이겼냐? 몇 번 이겼어? 5번이잖아. 젠지 초비가 유일하게 못한 게 월즈 아니에요?
서로 믿고
한번 해야지. 할 때 됐잖아. 북한 감수성이라니.
인내만이 정답이 아니란
할 때 됐잖아. 응? 야, 나도 했는데. 난 내가 이길 줄 몰랐어. <laughs> 난 내가 이길 줄 몰랐어.
까지나
어디 좋아하냐고. 저는 솔직히 요새는 롤 안 봐서 옛날엔 T1 좋아했는데 옛날에 진짜 옛날에.
물고기
지금 그냥 아예 관심이 없어서. 이리 와, 이리 와. 야, 이거 도와줘. 아, 못 먹었어. 왜 이렇게 즐겨?
다행이야. 나쁘지 않은 흐름이다.
형 진짜 즐기네. 나이스. 야야야, 먹을 게 너무 많어.
다행이야. 나쁘지 않은 지구에게 정해졌어.
야, 잠깐만. 나 이거 돈.
나쁘지 않네.
야, 빨리 타. 나 돈 어떡하지, 이거? 아, 씨, 점검 할까요? 아, 어떡하냐?
아, 나 이거 어떡하냐? 정강모 해야 되냐? 아, 그 정강모 하나 살까요? 아, 오케이. 풀려고 나왔으니까 하나 사자.
거칠던 걸
이게 돈 오버되면 1분 30초 동안 나가리니까. 야! 아, 이거 케이크 해야 돼, 나. 이거 케이크 해야 돼, 케이크. 아, 손에, 나 해봐, 해봐. 이렇게 됐다.
예전부터 자주 다치곤 했으니까. 깜짝이야.
와, 가네 스킨 이쁜 거 보소? 10원 손해봤어요? <laughs> 죄송, 미안합니다. 아, 이거 손해보면 안 되는데. 이쁘다. 얘 춤 뭐야? 네 아내야? 어, 얘 어제 나랑 놀았는데? 네 아내 맞아? 네 아내 어제 나랑 놀았다? 괜찮지?
예전부터 자주 다치곤 했으니까. 축제 이벤트가
신발. 아, 좀 맛없긴 하대. 야, 이거 하자. 나 저거 큐브 먹어야 돼, 얘들아. 얘들아? 이거 왜 안 껴져?
안전지대가 줄어들고 있어.
이러면 이제 사실 혈이 얼마 남았어요? 얘들아, 너네 운석 관심 없냐? 운석이 안... 뭐야, 님들 여기 닭 사라졌나요, 혹시? 왜 닭 안 뜨죠? 야, 성훈아, 여기 닭 사라졌어?
아주 그리고
뭐야?
지켜주라.
아니, 너무 허전한데, 여기? 없으니까? 뭐, 나이스. 나이스, 이렇게. 좋은데? 야, 저 다 너무, 다 없어. 너무 슴슴한데요? 뭐야, 혈병 하나 더 있어? 더 있어. <laughs> 아니, 좋은데? 아, 이러면 나 끝! 이러면 나 끝! 얘들아, 이기기만 하면 돼, 이제. 나 끝.
즐기는 거야.
아니, 왜 이렇게 돈이 안 벌려? 돈 써요? 아니, 돈 다, 이제 돈을 혈 두 개 뽑아야 돼서 풀 찍고 써야 돼요. 혈 두 개 써야 돼서. 오케이? 뭔 말인지 알아요? <laughs> 쓸 수가 없어요. <laughs> 다 뽑아야 돼.
선수들이 보면 기뻐해주려나?
이 흑백 속에
아니죠. 지금 근데 사실 님들 이게 지금은 실신 그거라 잘하는 사람들입니다. 이분들 다 아시겠어요?
그리고 날
일반이지만 다른 사람들 다 일반밖에 안 한단 말이야. 응? 체력 몇인지 한번 보자. 4000.
다 드라마.
야, 4000 가넷이 간다. 뒤졌다. 체력 4000 가넷이 간다. 뒤졌어. 이리온.
그리고 정해졌어.
이리온.
뭘 들고 연습이니?
어때? 어때? 무섭지? 오. 아프긴 한데요? 안 아파. 뭐 하려고? <laughs>
예를
뭐야?
이렇게 안 됐구나.
죽었어? 나이스. 야, 한 명 어디 갔어?
다행이야.
시체 이쪽에 있지 않았나?
나쁘지 않은 흐름이 되었어. 다행이야. 나쁘지 않은 흐름이 되었어.
야, 현상금 줄게.
다행이야. 나쁘지 않은 흐름이 되었어. 나쁘지 않네.
내가 느낀
이런 구도라면 전략이 필요해.
한 명씩 다 들어갔긴 해. 형제들이랑 같이 다녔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또. 야, 여기 부시 없어졌네? 뭔가 휑한데요, 님들. 부시 있다가 없으니까 너무 휑한, 이거 쾌청이라 그래?
이제 됐어.
부시가, 뭐야, 저기 있구나. 여기 부시 없어지니까 뭔가 이상하다.
조심, 조심.
옥상에서 보면 더 잘 보이려나?
적당히 해라. <laughs> 적당히 해라. 뒤진다. 야, 200원짜리 뭐, 아, 그 케이크, 이거 블링크 했어.
니네 엄마 말은 좀 들어라, 친구야. 어? 정강모 해줄게, 정강모. 야, 클로에 정강모 해줄게.
다 타버리고.
엄마 말은 좀 들어야지, 친구야. 응? 내 말은 안 들어도 엄마 말은 들어라. 어? 알았어? 이거 쓰고 가야겠다, 님들. 그쵸? 가만히 있자, 그냥. 아, 나 손목 진짜 개 아픔. 아니, 사람 손이 이렇게 돼 있잖아, 님들. 이렇게 손이 돼 있잖아요. 이거 어떻게 표현하지?
무엇보다 튼튼한 실패.
약간, 그러니까 이렇게 손이 이렇게 꺾여 있었거든? 여기, <laughs> 이렇게 바닥으로 떨어졌어. 무슨 말인지 이해했어? 아니, 넘어졌거든? 넘어졌는데 이렇게 꺾인 채로 딱 바닥에 닿았어요. 그래서 너무 아파, 진짜 지금. 이해되시나요, 님들?
옥상에서 보면 더 잘 보이려나?
이해돼요? 그러니까
금지 구역이 정해졌어.
물리치료 받았어요, 물리치료. 너무 아파, 그래서 지금. 뭐야, CC 따였는데? 님들 이거 암시야에서 이거 X표 이렇게 지금 보이죠? 키보드 X 표시 돼 있으면 이거 지금 이거 다른 사람이 딴 표시거든. 알죠, 님들? 뭔지 알죠? 아, 이거 안 오겠지?
한번 묶어봐.
이거 키고 클로에한테 받고 캐릭터 쓰고. 아! 안 돼! 이리온!
다음 축제는 끝났어.
나쁘지 않은
저 요즘 애들이라 괜찮습니다. 금방 붙어요.
다행이야. 나쁘지 않은 흐름이 되었어. 위기는
파프니르 효과가 뭐지?
친구들이랑 같이 다녔으면 좋겠어.
잘하고 있다고 말해주는 모든 게 무너질 거야.
1820의 보호막을 얻고 이동 속도가 10 증가합니다. 바늘 중첩당 방어력 3이니까 풀중첩이면 24.
마땅히 선택해드릴 거야.
방어력 24. 좋은 거냐 이거? 아, 손목 진짜 개 아파. 진짜 미치겠다. 저기 있는데? 아야네요. 뭐야, 닭 잡은 거야? 어디 갔어?
차분하게 생각.
갔어? 돌수아야. 조심.
한번 묶어볼까?
앞에 이래. 근데 이거 그거잖아. 점감, 점점 감소하는. 맞아.
옥상에서 보면 더 잘 보이려나?
나 오혈 가넷인데 어쩔래? 어? 나 오혈 가넷인데.
우선 시야를 확보해야
얘들아, 그거 이겨야 돼?
이제
<laughs> 너 내가 무섭니? <laughs> 너 내가 무섭니? 때려! 아, 때리라고! 아, 때려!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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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이리오! 야, 잠깐만! 야, 죽으면 어떡해! 야, 빼, 빼, 빼. 빼, 빼, 빼! 야, 너 죽어! 아, 너 죽으면 안 돼, 진짜! 야, 친구야, 너 죽으면 안 돼. 앙. <laughs> 아니.
노을은
<laughs> 아니. <laughs> 아니, 아야, 도망만 가는 거 봤어. 아니, 개웃기네.
<laughs> 지금을 영원히 기억하자.
어.